표창원 국회의원은 경찰학자이자 정치인으로 조두선 재범방지 법안 발의, 총포화약법 개정안 대표 발의 등 활발한 의정활동을 보이며 노력하는 정치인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정치부문 국회의정대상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표창원. 이 사람은 희망한국 국민대상 위원회에서 시상하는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대장 곽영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자유한국당 윤영석 국회의원입니다. 어, 대리로 윤영석 보좌관께서 대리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어, 윤영석 국회의원은 현재 자유한국당 수석 대변인으로 활동하면서 최근 수소산업 생태계 조성, 육성을 위한 수소산업 육성 방안 대표 어, 발의를, 어, 어, 발의하는 등 활발한 의정 활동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정치부문 국회의정대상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윤영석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패와 함께 또 꽃다발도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바른미래당 김수민 국회의원이십니다.
네, 이쪽이죠.
네, 김수민 국회의원은 이십 대 국회 최연소 의원으로 내일 티켓이라는 디지털 소통 플랫폼으로 정치를 국민과 가깝게 하고 청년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도록 함으로써 정치의 참여율과 신선도를 높였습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정치부문 국회의정대상 바른미래당 국회의원 김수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민...
아, 앞에 좀 앉아주세요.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정의당 윤소하 국회의원입니다.
네, 윤소하 국회의원인 정의당 원내대표직을 맡아 국회 하반기 복전복지위원회, 국회운영위원회, 여성가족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시며 사회적 약자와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위해 입법활동을 해오셨고 특히 기초연금법 개정을 통해 소외계층을 위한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정치부문 정의당 국회의원 윤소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상자들은 모두 정면으로 향해서
네, 일단은 사진 촬영 먼저 하고요.
네.
자, 이어서 수상자 모두 단체 사진 촬영 하고 난 뒤에 인사드리고 자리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선생님.
네, 이럴 때도 박수가 필요한 거겠죠. 여러분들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자리에 서주시고요.
네, 모두 정면을 향해서 네,
한번 다시 한번 예, 단체 사진 촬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모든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우리 모든 분들께 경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지난 이천십 년 민선 오기의 보은군수로 취임 후 올해, 올해 지방선거에서 삼선에 성공해 보은의 미래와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으로 스포츠의 불모지였던 충북 보은군을 제일의 도시로 일으켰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지자체 지역발전상 충청북도 보은군수 정상혁. 이 사람은 희망한국 국민대상위원회에서 시상하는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희망한국 국민대상 대상 박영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강필구 영광군 의회 의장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지자체 지역발전상 전라남도 영광군 의회 의장 강필구 이하내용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럴 때 가장 어색하거든요. 여러분들 힘찬 박수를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네, 다음은 정경희 서초구 구의원입니다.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지자체 지역발전상 서초구 구의원 정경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어, 또 꽃다발도 전달해 주시네요. 정면에 있는 카메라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네, 환한 웃음으로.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박윤석 수원지방검찰청 부장검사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사회개혁 공로상 수원지방검찰청 부장검사 박윤석 이하내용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
네, 고맙습니다. 자, 모든 분들 앞쪽으로 돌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단체 사진 촬영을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자, 정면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사회개혁 공로상 서초세무서 국세조사관 박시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면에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기념사진 촬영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박명주 기술서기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사회개혁 공로상 국토교통부 혁신도시계획 서기관 박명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함께 기념 촬영 해야 되겠죠.
네.
어, 꽃다발까지 전달해 주시네요. 네, 기념 촬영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서울소방재난본부 이홍석 과장입니다. 이홍석 과장은 몸짱 소방관 희망나눔 달력 사업을 통해 저소득층 화상환자 치료비 지원을 사업으로 성공적으로 추진하였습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국가재난공헌상 서울소방재난본부 예방과 과장 이홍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 봐주십시오.
네, 다음은 수서경찰서 김명환 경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사회개혁 공로상 수서경찰서 여성청소년계 수사팀 경위 박명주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념사진 촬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카메라 함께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공공부문 지역봉사 공로대상 공비환경 주식회사 환경미화원 백종열. 위 사람은 희망한국 국민대상위원회에서 시상하는 올해 인물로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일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집행위원장 김길수 축하드립니다.
네, 부상으로는 순금 천년으로 만들어진 황금 빗자루를 드린다고 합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정면으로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사회부문 사회개혁 발전상 사단법인 청소년체육회 이사장 노승일. 이 사람은 희망한국 국민대상 위원회에서 시상하는 올해 인물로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희망한국 국민대상 대회장 곽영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소개해 주시죠.
네, 다음은 이창섭 상임의장입니다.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사회부문 사회개혁 발전상 사단법인 자원재활용연대 상임의장 이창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이어진 순간 네, 기념 촬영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황인경 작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상 사회부문 사회봉사 공로상 황인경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찍, 찍고 나와주세요.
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만수 이사장님이십니다.
네, 이쪽으로, 네, 꽃다발 뒤쪽으로 전달해, 특별히 우리 부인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사회부문 사회봉사 공로상 사단법인 헐크파운데이션 이사장 이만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꽃다발은 네, 전달해 주시고요. 자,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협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모든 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정면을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렷, 경례,
네, 고맙습니다. 네.
회장 곽영훈.
축하드립니다. 네, 힘찬 박수 보내주시고요. 기념사진 촬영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정현 피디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박정현 피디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피디님, 박정희,
박정현 피디 먼저 앞으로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죄송합니다. 자, 박정현 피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상 문화부 발전 공로상 에스비에스 라디오센터 라디오 편성팀 피디 박정일 이하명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좀 상패 좀 보이게 해주세요.
기념사진 촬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김영환 부장입니다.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국민대상 문화부문 문화발전 공로상 들고티비 라디오국 부장 김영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박정희 화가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문화부문 문화미술 공로상 화가 박정희. 이하 내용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어, 꽃다발까지 함께 전달해 주시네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정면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기념 촬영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찍고 나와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뒤쪽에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황영조 회장이십니다. 네, 곤줄계 영웅 황영조 회장, 이천십팔 년 희망한국국민대상 문화부문 스포츠발전 봉사상, 사단법인 대한민국 스포츠봉사단 회장 황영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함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단체로 단체 촬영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 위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단체 사진 촬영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인사드리고
네, 이천십팔 희망한국국민대상 문화부문 문화예술 공로상 작곡가 슈퍼 창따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악인 이경숙님이십니다. 국악인 이경숙은 국가무형문화재 제오십칠 호 경기민요 이수자로 대표적으로는 퓨전 창작국악 소리극 난리난리 춘향전이 있으며 후학 양성과 대구의 문화발전을 위해서 공헌하고 계시죠. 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문화부문 전통국악 발전상 국악인 이경숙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도 전달해 주시네요. 네, 함께 받아주시고요. 정면에 있는 카메라 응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가수 박강성입니다. 라이브의 황제이시죠? 이천십팔 년 희망한국국민대상 문화부문 우수가수 특별상 가수 박강성. 이하 내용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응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표도 잘 볼 수 있도록 한번 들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뒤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배우 최원정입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문화부문 우수배우 특별상 배우 최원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응시해 주시고요. 기념사진 촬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카메라로 정면으로 서주시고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꽃다발까지 함께 전달해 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기념사진 촬영 함께 나눴고요. 뒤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보철 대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기업부문 혁신기업 공헌상 코스프 주식회사 대표 이보철 이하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뒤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황석 대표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기업부문 우수기업 특별상 주식회사 탄탄코리아 대표 이환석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많은 꽃다발이 있습니다. 네, 정면으로 서주시고요.
어, 꽃다발이 상당히 많네요. 오늘 정말 큰 인기를 갖고 있어요. 네. 네, 정면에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뒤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정성훈 이사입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기업부문 기업회계 공헌상 동남회계법인 이사 정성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도 빠르게 전달해 주셨고요. 기념 촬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수상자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기념사진 촬영 한 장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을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문화부문 민족통일 화합상 통일예술단 대표 박불고. 이 사람은 희망한국 국민대상위원회에서 시상하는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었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이천십팔 희망한국 국민대상 집행위원장 김길수. 네, 이상으로는요, 소정의 격려 후원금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민족화합상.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우리 회장님께서 어, 기념 촬영하시고 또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한 분 더 가세요. 세 분씩 한 분만 더 가세요.
일단은 기념 촬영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더 쪽으로 가세요.
네, 아이고 정말 아름다운 분들이 무대에 서 계시니까 이 무대가 더 화사해졌습니다.